꿈을 가진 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셉의 일생을 통해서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해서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죠. 여러분 혹시 천로 역정이라는 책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천로 역정. 이 책을 쓴 사람은 영국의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영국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 중에 한 사람으로 뽑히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쓴 최고의 작품이 바로 천로 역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존 번연이 살았을 당시에 영국의 이 시대는 영국의 성공회가 나라의 종교였습니다. 다른 종교나 다른 집회나 다른 예배가 영국 성공회의 허락을 받지 않고 하게 되는 것을 굉장히 금지하고 탄압하던 시절이었어요. 이 존 번연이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침례교로 본인은 개종을 하고, 그래서 평신도지만 집회도 열고 예배도 드리고 설교도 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성공회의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그 죄로 인해서 감옥에 33세의 나이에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리고 무려 12년간이나 되는 기간 동안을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굉장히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되고요. 아주 아픔, 시련과 그런 힘든 어려운 시간들을 그 12년간의 감옥 생활을 통해서 보내게 되는 거죠. 그 고통의 감옥 속에서 존 번연이 쓴 책이 바로 천로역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훗날 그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그토록 찾아다녔던 인생의 가장 귀한 보물은 바로 고통의 감옥 속에 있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가 최고의 작품, 어떤 최고의 보물, 그것을 쓸 수 있었던 그 시기는 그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가장 고통스러웠 그런 감옥 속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꿈을 가진 자에게는 반드시 고통이 있고 시련이 온다는 것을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어요. 그러나 동시에 그 꿈을 가진 자는 그 고통과 시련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을 다스릴 수 있는 형통케 하는 자로 설 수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내용은 지난주의 내용과 이어져서요, 그 고통과 시련을 다스리면서 우리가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보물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안에서 깨닫는 귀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과 같은 그런 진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 역시 그 고통의 감옥 속에서 놀라운 보물을 발견하고 있어요. 이 존 번연이 고통의 감옥 속에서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귀한 진리와 보물을 발견했듯이 오늘 요셉은 이 고통의 감옥 속에서 어떤 보물을 발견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지금 요셉이 있는 감옥에 술을 맡은 관원장과 빵 굽는 관원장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두 사람이 각각 같은 날 다른 내용의 꿈을 꾸었다고 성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 속에서 만난 이 죄수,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애굽 사람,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이 사람들의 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창세기 이 40장 한 장 전체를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써갖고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두 사람의 꿈이 도대체 뭐길래, 이게 뭐 얼마나 크게 중요한 내용이길래 성경에 왜 이 이야기가 꼭 필요해야만 했을까요? 이 창세기를 쓴 저자는 5절 말씀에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5절을 보시면 우리가 한글로 읽으면 그냥 뭐 각기 다른 꿈을 꾸었더라라고 해석이 되지만 이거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 이 글의 문맥상 의미가 이 뜻이 이겁니다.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라고 하는 이 문맥이 의미하는 단어는 이 꿈이 보통 꿈이 아니다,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꿈이다 라는 것을 이 창세기를 쓴 저자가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꿈을 꾸는 이유가 있잖아요. 몸이 피곤해서 꾼다든지, 아니면 기억을 재생하기 위해서 꾼다든지, 아니면 내가 현실에서는 이룰 수 없는 것들이 꿈에서는 이룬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꿈을 꾸는 그런 일반적인 꿈이 아니라 오늘 여기 나온 이 꿈은 어떤 특별한 필연적으로 특별한 목적을 갖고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꾸게 되는 꿈이다라는 것을 이 문맥에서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중요하고 특별하다는 거죠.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5절 이 한 구절의 문맥을 통해서 그 뉘앙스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두 관원장은 근심이 되겠죠. 자기들도 생각해봐도 자기들이 꾼 꿈이 뭔가 평범한 꿈은 아닌 것 같아. 뭔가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의 꿈이에요. 이런 꿈이 도대체 뭘까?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 상징하는 걸까? 굉장히 근심하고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이 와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고요. 요셉에게 이 꿈의 내용들을 이 두 사람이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때 요셉이 보여주는 되게 독특한 모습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8절 말씀입니다. 자, 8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꿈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요셉은 아, 이 꿈이 뭔가 특별하고 뭔가 메시지가 있는 꿈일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보통 꿈이 아니다라는 것을 요셉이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뭔가 하나님이 이 꿈을 통해 자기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우리 가운데 주고자 하는 어떤 목적이 있는 꿈이라는 것을 요셉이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그런 목적이 있는 꿈, 메시지가 있는 꿈을 예전에 먼저 꾸었던 자니까 동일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메시지가 있는 꿈을 분별할 수 있었고 이 꿈이 바로 그 꿈이구나, 뭔가 의미가 있는 꿈이구나라고 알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12절 말씀, 18절 말씀인데요.
이 보면은 관원장들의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즉시로 아, 이 꿈은 이런 내용입니다라고 해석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조금도 고민하지 않습니다. 아, 그 꿈은요, 제가 잠깐만 생각해 볼게요. 아, 그 꿈은요, 제가 잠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고 올게요 라고 한 게 아니라 그 꿈을 듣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아, 이 꿈은 이런 뜻입니다라고 바로 해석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거는 그만큼 요셉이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장면이에요. 하나님과 얼마나 오랫동안 함께 했는지 그 지혜의 영이 요셉에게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 꿈을 듣자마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고 그것을 해석하고 그것을 적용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요셉이 이 모든 꿈의 내용을 듣고 이제 이 꿈을 해석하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의 꾼 꿈은 뭐였냐면 자기가 포도나무 앞에 서 있는데 그 나무 가지가 세 개가 있었습니다. 또 거기서 포도를 따서 즙을 내서 바로 왕에게 따라주는 꿈을 꾸었어요. 빵 굽는 관원장의 꿈은 빵이 들어있는 바구니가 세 개가 있었어요. 자기가 그것을 머리에 이고 가는데 새들이 날라와서 그 빵을 다 먹어버리는 꿈이었어요. 요셉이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3일 뒤에 당신은 살아날 것이고 복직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자, 빵 굽는 관원장에게는 뭐라고 해석을 할까요? 18절 19절 말씀. 자, 시작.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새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빵 굽는 관원장은 3일 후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실제로 3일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20절에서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3일 후에 정확하게 요셉이 해석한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돼서 살아나게 되었고 떡 굽는 관원장은 그 자리에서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 관원장들의 입장에서 보면 기가 막히게 잘 해몽하고 해석한 내용이죠. 딱 들어맞고 한치의 틀림도 없는 정확한 예언이고 정확한 메시지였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입장이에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죽고 사는 메시지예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아니라 요셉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에게 이 두 사람의 꿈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오늘 주인공은 이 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는 주인공은 요셉이니까. 과연 요셉에게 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어떤 의미로 요셉에게 다가왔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지혜의 영이 충만했어요. 아, 이 꿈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구나 라는 걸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즉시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요셉이 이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꿈이고 뭔가 메시지를 담고 있는 꿈이라는 걸 알았던 요셉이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해 자신에게 또한 뭔가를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요셉의 입장에서 이 꿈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꿈을 통해서 요셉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라고 하는 거죠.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 더 나아가서요, 오늘을 사는 우리들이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적용해야 되고 해석해야 되는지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 이 두 사람의 꿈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이 떡 굽는 관원장의 꿈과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이냐고 하는 거예요. 어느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어요. 자, 아들이 시험을 보고 왔는데 빵점을 맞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갖고 막 혼을 냈습니다. 이놈의 자식, 다음에도 빵점 맞으면 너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마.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다음날 시험이 됐습니다. 그 시험을 보고 집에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는데 이 아들이 너무나 환하고 기쁘고 너무 즐거운 모습으로 아버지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아저씨, 이제 들어오셨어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예요? 빵점 맞았다는 거죠. 자, 제가 왜 이야기를 했냐면 아버지가 빵점 맞으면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마 라고 한 이 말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진짜 빵점 맞았으니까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 이 뜻이에요? 본질적인 의미가 뭐예요? 공부 좀 열심히 해라. 이게 아버지의 그 본질적인 이 말에 담겨있는 의미잖아요. 이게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아들은 이 말을 듣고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하는데 빵점 맞았으니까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아야지, 문자 그대로 해석한 거예요. 아버지가 원래 말하고자 하는 목적과 의미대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입장에서 자기의 뜻과 자의대로 아버지의 말씀을 해석하고 자기에게 적용을 하고 아버지를 아저씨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성경을 남겨놓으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읽으라고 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목적이 있어요. 어떤 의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목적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저는 그 목적과 그 의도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물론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다른 문화적, 사회적, 문서적, 비평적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성경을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석도 해야 돼요. 저도 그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전에 먼저 성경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하시고 싶어하는 메시지, 본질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성경을 바라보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이 성경을 바라보면 구약과 신약의 모든 내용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부활 이런 것들을 전달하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성경을 바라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관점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적인 목적으로 이 성경을 바라보고 이 본문을 우리가 바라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 꿈의 내용을 그렇게 해석해 보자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3일 후에 술 맡은 관원장은 살았고 3일 후에 빵 굽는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3일 후에 한 사람은 살고 3일 후에 한 사람은 나무에 달려 죽었어요. 사흘 뒤에 한 사람이 나무에 달려 죽을 때 한 사람은 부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요셉의 그 고통이, 그 고통의 감옥 속에서 요셉이 발견한 진리가 바로 이거라고 하는 거죠. 고통의 그 감옥 속에서 발견한 보물이 바로 이거예요. 3일 뒤에 한 사람이 살아날 때 한 사람이 죽는다. 여러분, 이게 상징하는 게 뭘까요? 이 꿈이 예표하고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날 때 우리는 죽은 거예요. 한 사람 예수님이 살아날 때 우리 안에 옛사람 아담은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는 것이죠. 이것이 3일 후에 한 사람은 살고 한 사람은 죽는다는 진리 중에 진리인 거예요. 이 꿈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 이 꿈을 통해서 본질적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바로 3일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우리의 옛사람 아담은 죽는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시고 싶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진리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가 살아나면 나는 죽는다. 내가 죽으면 예수가 살아난다. 성경 전체에서 우리가 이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요셉은 이 진리를 감옥 속에서 발견한 거예요. 자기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이 고통의 시련들이 지금까지 모든 시험과 이 시련이 자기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기 위함이라는 것을 요셉이 발견한 거죠. 자기가 꿈을 꾸었는데 이 꿈이 총리가 되어 다스린다는 이 꿈을 받았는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옛사람, 애굽 사람, 히브리 사람 그 요셉은 죽어야지만 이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요셉이 오늘 이 두 관원장의 꿈을 통해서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과 모든 문제들에 대한 해답이 바로 이 진리 안에 다 있어요. 이 진리를 알면 모든 문제를 다 우리가 풀 수 있습니다. 예수가 살면 내가 죽는다. 이 진리 안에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저 사람을 정말 용서 못하겠어요. 정말 저 사람만 보면 교회 나오고 싶지도 않고 얼굴 쳐다보기도 싫고 내가 그냥 아주 죽고 싶어요. 저 사람만 보면 아주 화가 나요. 어떻게 하죠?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면 돼요? 예수님이 살면 된다는 거죠. 예수가 살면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을 죽이고 싶은 나는 죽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예수님이 살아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고통 중에 이 감옥 속에 이 진리를 발견하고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화내지 않았어요. 이미 분노하고 상처받고 배신당해서 형들에게 복수해야지라고 마음먹었던 옛사람 요셉은 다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서 이미 다스리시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형들을 보고 진심으로 기뻐하고 그들을 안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돈을 너무 좋아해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 좋은 직장을 가고 싶어요. 근데 취직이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이 문제 어떡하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살면 되는 거죠. 예수가 살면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하고 싶은 욕심을 가진 나는 죽어요. 돈이 없어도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는 예수님이 살아서 내 삶을 다스리게 되기 때문에. 목사님, 저희 자녀가 너무 공부를 안 해서 큰일이에요. 뭐가 되려나 모르겠어요. 좋은 대학 가서 성공해야 되는데 아우, 이놈의 자식 때문에 내가 큰일이에요. 너무 문제가 많아요. 어떡하죠? 예수가 살면 되죠. 예수가 살면 자녀가 좋은 대학 가서 성공해야지 잘 사는 인생이라고 믿는 나는 죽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진정한 거룩한 행복의 삶이다라고 알려주는 예수님이 살아서 내 삶을 다스리시니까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저도 살아가면서 정말 상처받고 그런 고통의 감옥 속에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크게 뒤통수를 맞는 일이 한 번 있었어요. 요셉도 형제에게 배신당하는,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는 상처를 겪었는데, 저도 가장 믿고 신뢰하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는 그런 상처를 받았어요. 신뢰했던 사람이기에 그 상처가 더 컸고 정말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막 분노가 거의 몇 개월 동안 이 분노에 휩싸여서 지냈어요. 내가 어떻게 복수를 하지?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막 생각만 하면 화가 막 치밀어 올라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하루하루가 이 상처와 분노로 정말 고통의 감옥 같았어요. 예배도 드릴 수 없고 기도도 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었어요. 기도하다가도 막 열받는 거예요. 사랑의 주님 막 하는데 갑자기 그 인간이 생각이 나. 그럼 속에서 화가 막 끓어오르는 거예요. 미치겠는 거예요. 기도도 뭐고 막 다시 꾹 참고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를 악물고 노력해보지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고 용서하려고 이를 악물어도 살아있는 나는, 내가 살아있을 때는 그 사람이 용서가 안 돼요. 살아있는 나는 절대로 그 사람을 용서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어요. 어느 날 나에게 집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제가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때 연약하고 죄 많고 용서받지 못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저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안에서 다시 살아나시는 그 경험을, 그 체험을 저에게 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 안에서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제 안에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나시자마자 그 즉시 내가 죽는 경험을 그때 처음 제가 하게 된 거예요. 왜 이런 표현을 쓰냐면, 왜 이 즉시라는 표현을 쓰냐면 정말 그것이 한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방금 전까지도 저는 한 1분 전까지만 해도 그 사람을 저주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을 막 용서할 수 없는, 막 이를 악물고 내가 어떻게 복수해야지, 하나님 저 사람 좀 죽여주세요 막 저주하고 그랬던 내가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나시자마자 그 한순간에 그 사람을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중심으로 그 사랑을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중심에서 그 사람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저는 확신해요. 이건 제 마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는 1분 전까지도 그 사람을 저주했으니까. 내 안에서 나온 마음이 아닌 거죠. 예수님이 살아나시니까 그 사람한테 상처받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한테 분노하고 화냈던 나는 한순간에 죽어버리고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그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예수님이 살아서 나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 마음도 예수님한테 온 거죠. 제 마음이 아니었어요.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세상이 얘기하는 뭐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거야, 내 감정도 무뎌질 거야, 미워하는 감정들도 사라지고 기억에서도 잊혀지고 그러면 다 잊어버리고 상처도 치유될 거야. 세상이 말하는 이런 수준의 그런 회복이 아니었어요. 한순간이에요. 감정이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에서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한순간 바로 그 즉시 예수님이 살아나시자마자 나는 죽는 거예요. 상처받았던 나, 용서할 수 없는 나, 사람을 미워하는 나, 그 나는 완전히 죽어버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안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제 삶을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가 살아나면 나는 죽고 우리의 문제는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문제는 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겪는 문제들이 우리 삶에 있는 어려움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살아있어서 겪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왕이 될 거다라는 꿈을 꾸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돼서 너희의 삶을 다스릴 거다라는 제일 첫 시간부터 얘기했던 그 꿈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꿈을 바라보며 살라고, 이 꿈을 꾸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되려면 나는 나의 왕좌에서 내려와야 돼요. 내 힘으로는 절대 내려올 수 없어. 내 힘으로 내 왕좌에서 내가 내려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의 감옥을 주신다는 거죠. 이 시련과 이 고통을 통해 내가 나의 그 왕좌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예수님이 왕이 되실 수 있도록 그 상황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그 어려움과 고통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형통케 하는 자로, 다스리는 자로 세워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스리면서 사는과 동시에 그 고통의 감옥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보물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살면 내가 죽는 거구나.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내가 죽는 거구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정말 요셉과 같은 고통의 그런 감옥 속에, 또 상처의 감옥 속에, 미움의 감옥 속에, 분노의 감옥 속에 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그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요셉이 발견한 이 고통의 감옥 속에서 발견한 이 보물을 여러분들도 발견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보물은 예수님이 살면 내가 죽는다라는 진리예요. 3일 뒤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실 때 옛사람 용서할 수 없고 미워하고 상처받고 모든 문제의 근원이었던 나는 완전히 죽는다는 그 진리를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으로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꿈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실 거라는 바로 그 꿈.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왕이 되어 완전히 우리 삶을 지배하시는 그 꿈. 나는 없어지고 나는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고 예수님이 왕이 되어서 매일매일의 삶이 왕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했던 찬양 부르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시선이라는 찬양이죠.